안녕하세요. 오늘은 인터벌 촬영 강좌 네 번째 시간으로 제라늄을 가지고 인터벌 촬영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제라늄은 두 번째 시간에서도 다뤘는데요. 이번에도 제라늄을 가지고 인터벌 촬영 강좌 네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꽃 피기 직전 상태입니다. 이 꽃대는 자연 상태로 놔두면은 조명을 향해서, 빛을 향해서 꽃이 다가가기 때문에 그거를 어느 정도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지금 지지대를 화분에 꼽고 지금 묶어주고 있습니다. 묶을 때는 너무 단단하게 묶어서 꽃대가 상하지 않게끔 조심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꽃대를 많이 제끼지 않고 꽃대 바로 옆에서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꽃대를 어느 정도 고정시키면은 꽃을 향해서 조명을 비춰줘야 됩니다. 조명을 비출 때는 이후에 꽃이 이제 프레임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끔, 조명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끔 꽃이 변화되는 것을 예상을 해서 조명을 해줘야 됩니다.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꽃도 조명이, 꽃이 키가 큰다든지 꽃이 피었을 때 조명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조명을 예상을 해서 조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우측에는 조명 하나, 좌측에 조명 두 개가 비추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 쪽에서 보시면은 제일 카메라에서 먼 쪽은 블랙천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블랙천으로 되어 있고 그 앞에 화분이 있고 꽃이 있는 화분이 있고 카메라 부분에가 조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지금 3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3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꽃 하나에 카메라 하나만 설치하는 것은 좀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각각의 카메라가 인터벌 시간은 조금씩 달리 줍니다만은 카메라가 좌측, 우측 그리고 중앙에 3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명이 어느 정도 되어 있으면은 카메라를 세팅을 해야 되는데, 카메라는 ISO, 조리개, 셔터 세 가지로 노출을 맞추고 릴리즈를 통해서 릴리즈에서 시간을 맞춰줍니다. 지금 카메라 3개는 7분에서 15분 사이에 맞춰줍니다. 지금 카메라는 15분에 맞춰서 한 장씩, 15분에 한 장씩 촬영하게 되겠습니다. 카메라 세팅에서 제일 주의할 점은 노출과 프레임입니다. 프레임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라늄이 위로 꽃이 피면서 지금보다는 키가 조금 더 크면서 꽃이 위로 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걸 감안해서 위쪽을 조금 여유를 두는 게 좋습니다. ABC 카메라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카메라는 캐논 5D Mark II, 지금 시험 촬영을 한번 해보고 확인하고 노출을 확인하고 나서 실제 촬영에 들어가야 됩니다. 노출 체크에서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지금은 상당히 어두운 상태라서 생각보다 더 밝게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촬영하고 노출 체크했을 때 LCD에서 보여주는 화면이 생각보다 더 밝게 느껴져서 더 어둡게 노출을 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경험을 통해서 잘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촬영을 해서 보면은 적정 노출보다 부족하게 찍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적정 노출을 잘 체크하는 게 필요합니다. 지금 우측 카메라는 하이 앵글이죠. 카메라를 좀 위에서 내려다보고 찍게 됩니다. 이런 꽃을 찍게 되는데요. 정면에서 보면은 이 꽃이 되겠습니다. 이 카메라 저 카메라에서 봤을 때 지금 꽃이 어떻게 찍힐 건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촬영하는 카메라는 방금 카메라는 D7100, 이 카메라는 D802란 카메라입니다. 자, 꽃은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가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지금은 많이 핀 상태입니다. 지금 촬영되고 있는 카메라와 꽃입니다. 꽃이 일주일 넘게 지금 피어있는 상태입니다. 아래 꽃들은 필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장면은 인터벌 촬영된 꽃들입니다. D802 정면 카메라에서 찍힌 제라늄 꽃입니다. 인터벌 촬영된 화면입니다. 정면 카메라가 잡은 화면입니다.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요. 실제 인터벌 촬영된 내용은 1분 30초, 1분 30초가량 되고 편집 과정에서 30초 정도를 늘려서 2분 정도로 맞춰진 겁니다. 실제 꽃 피는 과정은 2분 정도로 늘려져 있는데 보름 동안 촬영하여서 지금 인터벌 촬영했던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꽃은 꽃이 한 송이가 아니고 여러 송이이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피어서 여러 송이가 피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길게 잡아서 보여드려도 많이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꽃이 피는 장면을 긴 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위에 꽃다발은 지금 많이 진행된 상태고 개화가 많이 진행되어 있는 상태고 아래 꽃다발이 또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경과했기 때문에 시간이 한 보름 동안 촬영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래 꽃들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지금 보니까 꽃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서 또 꽃 한 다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라늄 한 다발을 지금 중심으로 촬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꽃이 거의 피어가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